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사 학년 일 학기 사회 이 단원 우리가 알아보는 지역의 역사. 오늘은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 주제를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난 네 시간 동안 우리 경기도 지역의 문화유산이라는 주제로 공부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문화유산의 의미와 종류, 그리고 문화유산을 조사하는 방법, 그리고 조사한 문화유산을 소개하기, 그리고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을 어, 보호하는 그 내용까지 살펴보았고요. 오늘은 이제 정리 수업으로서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에 대한 어떤 지역 화폐 디자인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의 사례를 참고하여 우리 지역의 화폐를 디자인해 봅시다. 자, 여러분들 지역 화폐라고 들어보았나요? 자, 지역 화폐란 특정 지역에서 자체적으로 발행해 특정 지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화폐를 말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경기도에도 각 시군마다 지역 화폐들을 많이 발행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어느 도시에 살고 있나요? 어, 여러분들 가족분들, 어, 특히 뭐 부모님께서도 지역화폐를 많이 사용하고 계실 것입니다. 어, 한번 부모님께 지역화폐를 가지고 계신지 한번 여쭤보면 좋겠습니다. 자, 학습지에 제시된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 제주 지역화폐 탐나는 전입니다. 자, 바로 어, 만 원짜리인데요. 자, 여기 보면 제주도의 대표적인 또 문화유산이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관덕정 그리고 돌하루방입니다. 그 제주도를 뭐 대표하는 뭐 문화유산 많이 있겠지만 이 탐나는 전이라고 하는 제주 지역화폐에는 이 두 가지의 문화유산을 앞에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는 바로 충청남도 논산시입니다. 자, 논산 사랑 지역화폐라는 이름이고요. 자, 여기 어떤 문화유산이 제시가 되어 있나요? 자, 관촉사 석조미를, 석조미륵 보살 입상이라는 문화유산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이 외에도 지역화폐 중에서는 그 지역의 대표적인 문화유산을 제시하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바로 도시의 지역화폐를 한번 살펴보고요. 아마 이미 문화유산을 바탕으로 디자인을 한 지역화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역화폐에 놓고 싶은 어, 문화유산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문화유산의 종류는 뭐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예시를 제시하진 않겠습니다. 한 가지를 써도 좋고요. 두 가지 또는 세 가지를 제시해도 좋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선정한 문화유산을 바탕으로 지역화폐를 직접 디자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제시되어 있는 제주 지역화폐 탐나는 전과 논산사랑 지역화폐를 참고로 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창의적으로 지역화폐 디자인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이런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를 직접 어떤 공모를 통해서 또는 다른 경로를 통해서 어, 시청이나 또 군청에 어, 제안을 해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 수업을 통해서 새로 알게 된 내용과 더 알고 싶은 내용을 스스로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섯 시간 동안 우리가 알아보는 지역의 역사 단원에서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 주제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시간인 역사적 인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